성탄절, 우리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내일 모레 급히 이렇게 되는데, 이 성탄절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과 교회가 함께 즐기는 명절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이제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성탄절의 의미를 세상 사람들이 뭐 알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명절로 한다는 것은 말하자면 성탄절을, 그 성탄절의 그 의미들을 퇴색시키려는 그런 그 뭐 악한 계기라 그럴까요? 그렇게 뿐이 저는 잘 생각이 안 듭니다. 뭐 교회 안에서도 뭐 말씀드렸듯이 무슨 성경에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과 그런 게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12월 25일을 이렇게 하는 거는 뭐 태양신의 뭐 그거라든지 무슨 뭐 하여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죠. 하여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상과 교회가 함께 즐기는 명절이 됐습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교회의 그 우리 예수 그리스도 또 교회의 어떤 그 진리를 자꾸 이렇게 퇴색시키고 혼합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세력들이 많이 알게 모르게 자꾸 들어오죠. 그러니까 성탄절이 세상과 함께 즐기는 명절로 퇴색된 것도 그런 의미들을 갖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뭐 아주 우리가 잘 아는 그 만성절, 교회는 그런 게 없죠. 교회는 무슨 절기에 뭐 할로윈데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 교회 안에 은근슬쩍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미 서구의 교회, 뭐 유럽이나 이런 데서 그걸 막 즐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것이 흥할 뻔했죠. 그죠? 흥할 뻔했지만 한꺼번에 망해버렸습니다. 저는 속으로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어떻게 보면 참, 왜냐하면 그 망한 사건 때문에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만성절, 뭐 할로윈데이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거만 생각하면 그 생각이 나니까 그게 퍼져나가질 못했습니다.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올해도 뭐 하면 우리 애들도 뭐 가면 쓰고 귀신 가면 쓰고 놀았을 거 아니에요. 참 끔찍한 일이거든요. 그런 것들, 그런 일들이 지금 자꾸 자꾸 교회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그 의미들을 좀 깊이 깊이 자꾸 이렇게 되새겨야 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밤에 일을 이렇게 담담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 밤에 목자들이 밖에서 자기 양떼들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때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두루 비쳤다 이렇게 됩니다. 당연히 무섭죠. 무서운데 이 광경을 본 목자들이 무서워 떨고 있을 때 그때 하늘로부터 천사의 소리가 들려와서 오는데 뭐라고, 무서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이렇게 됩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가스펠입니다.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뭐예요? 11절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이고 큰 기쁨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데 그러나 사실 이 성탄절의 핵심은 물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 하는 그거지만 그 가장 큰 핵심은 뭐라고 우리가 얘기해야 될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공중에 탁 나타나서 다 구원한, 나를 믿는 자는 다 구원받는다 해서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은? 예, 성탄절의 핵심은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의미를 우리가 모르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죠. 그렇잖아요. 아, 선물 주고받고 그래서 성탄절이다. 교회 가서 교회 가니까 선물 주더라. 그래서 성탄절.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세상 다를 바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죄 가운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가 드러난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우리에게 드러내신 거예요. 하나님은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 이렇게 되죠. 하나님께는 영광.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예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탄생이 가지는 중요한 의미 중에 두 번째는 네, 평화입니다. 평화. 평화. 오늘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되죠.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말하는 평화. 평화가 뭐예요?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평화, 피스 하면은 또 전쟁이 반대말로처럼 생각되죠. 전쟁이 없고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는데 평화, 전쟁이 없고, 예, 그 평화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평등해요. 너랑 나랑 공정하고 페어하고 늘 차별이 없고, 어디서 많이 얘기하는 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예, 공산주의에서 얘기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그게 마치 평화인 것처럼 얘기하죠. 평화라는 거. 뭐 휴머니즘이나 뭐 정치적 이데올로기, 그 사상적으로 그렇게 해서 그려지는 허망한 평화, 이 평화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그거랑 헷갈려 있어요. 지금 성경에 말씀하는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평화예요. 뭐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 뭐 이게 주어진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리는, 하나님과 화목되어 화목이 이루어져 누리는 화평이에요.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평화예요. 그걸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모든 사람이 아니라. 이게 굉장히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린 그 자리에 부름받은 거예요. 여기서 사용된 그 평화, 희랍어 에이레네는 구약에서 히브리어에서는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샬롬입니다. 샬롬, 평화. 이 평화는 그냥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평화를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 불경건한 자, 하나님을 적대하는 자, 그런 사람은 상관하지 않으신다고 로마서에 분명히 나와요. 상관하지 않으세요. 내버려 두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평화예요. 그래서 그냥 평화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샬롬, 평강입니다. 이걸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참 평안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참 평안 없도다. 그 유명한 그 뭐죠?
평화 없어.
예? 예. 유명한 누구의 누군가요? 하여간 곡이 있습니다. 세상에 참 평안 없도다. 근데 정말 평안이 없습니다. 평화의 반대말이 뭐예요? 이거 제가 작년에 아마 작년 요맘때에도 한번 이거 물어봤을 것 같아요. 평화의 반대말이 뭘까요? 전쟁? 예, 우리는 톨스토이 때문에 전쟁과 평화 그것 때문에 평화의 반대말은 늘 전쟁같이 생각, 아니에요. 평화의 반대말은 염려입니다. 염려, 불안, 두려움, 걱정, 내가 할 수 없는 그 상황들, 그거에 대한 그 염려. 우리의 염려가 평화의 반대말이에요. 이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세상 삶이, 우리는 늘 염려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은 전쟁이 아니더라도 뭐 정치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가정이나 일터나 뭐 건강이나 뭐 하여간 우리 늘 혼란하고 불안하고 미래를 생각하면 참 답이 없어요. 뭐 그런 것처럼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점보러 많이 다니죠. 점치러. 네, 점치러 갑니다. 네. 네, 이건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자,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산다 그래서 우리가 늘 신앙적으로 그냥 굳건한 자리에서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늘 우리는 흔들리는 삶 가운데 살아가죠. 사실 뭐 세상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세요. 세상에서 뭐 이렇게 하면 건강에 좋다, 뭐 저렇게 하면 건강에 좋다, 뭐 다 그런 얘기 하죠. 아까 우리의 건강 이런 거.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그 처방들을 우리가 잘 쫓고 있습니까? 그거 쫓아가기 힘듭니다. 제가 젊었을 때 뭐죠? 머리가 빠지지 않는 뭐 비법이니 뭐 이런 거 뭐 많이들 얘기하죠. 근데 뭐 효용을 봤다고 그러는 그런 것들이라도 그것 쫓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뭐 샴푸로 머리 감고 뭐 이렇게 뭐 비닐 그 샤워 캡인가 그걸 쓰고 뭐 3분에서 뭐 5분 동안 뭐 있다가 뭐 완전히 물에 뭐 3번 헹구고 뭐 그거를 어떻게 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 신앙생활도 성경 말씀을 따라 산다. 그냥 하지만 그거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삶도 늘 내가 이건 믿는 거야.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는데 이런 삶을 살아도 되는 거야. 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은 늘 영육간의 평안이 없다는 거예요. 영육간에. 그래서 이런 우리에게 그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게 중요한 의미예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참 재밌죠. 기도하라는 얘기인데, 기도하라는 말씀인데, 그 기도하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는데, 그래서 어떻게 응답을 주셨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즉 세상은 늘 우리의 평안을 어떻게 해요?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무너뜨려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 샬롬이 우리를 지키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도 같은 의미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14장. 이거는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승천하시기 전에 뭐예요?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낸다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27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이렇게 돼요. 야, 그러니까 쉽지 않죠. 쉽지 않은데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맡깁니다. 그러면 그 삶이 맡겨지는 삶이에요? 그렇지도 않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염려를 맡기라 그러는데 우린 그것도 못 맡기잖아요. 염려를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 맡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것도 못 맡겨요. 근데 예, 염려를 맡기면 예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염려를 내려놓는, 주님께 맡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진정한 평안, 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성탄절마다 한 번씩 다시 한번 리마인드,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된다. 오늘 본문 예수께서 태어나셨을 때 천사들이 노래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선포된 이 말씀이 우리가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겼을 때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성탄절이에요. 이제 성탄절이니까 요번 주에 또 수요일 날 나와서 성탄절 예배 드리잖아요. 이때만이라도 이게 성탄절을 저는 12월 잘 정한 것 같아요. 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했으면 저렇게 했으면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생각들이 있을 그때 평화로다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평화. 근심 걱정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늘 있잖아요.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 가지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성탄절을 맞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평강의 주께서 친히, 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복된 말씀이 응답되기 바랍니다.
아멘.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김으로 정말 영육간에 하늘로부터 넘쳐나는 평강이 가득한 그 성탄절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립니다.
아멘.